안녕 손사시점이야. 이번 사례는 유병자 간편보험 고지의무 중 추가검사, 재검사, 정기검사의 약관의 정확한 해석을 알려줄게. 간편심사형 유병자보험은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있어도 최근 3개월 내에 추가검사나 재검사 필요 소견이 없으면 가입할 수 있게 만든 상품이야. 그런데 의뢰인은 보험을 가입한 후 호흡기질환으로 입원해서 보험금을 청구받았는데 느닷없이 보험사는 보험 가입 3개월 전 당뇨 재검사 필요 소견과 당뇨 재검사를 받았다며 고지의무 위반으로 계약을 해지한 사건이야. 사건 상담 때부터 나는 그 검사가 실제로 추가 검사, 재검사가 아니라 2016년부터 정기적으로 하던 검사였다고 판단했지. 그래서 주치의에게 진료 확인을 받았어. 그날 검사는 당일 공복혈당이 163으로 다소 높아서 당화혈색소 검사를 했고 결과는 이전보다 호전되어 약 조절도 없었다. 추가 검사, 재검사 필요 소견이 아닌 정기검사였다. 고 명확한 소견서를 받고 손해사정을 진행해서 보험 해지를 무효화시킨 사건이었지. 이건 꼭 기억하자. 간편심사보험의 취지는 만성질환이 있어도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면 가입할 수 있게 한 게 간편보험의 목적이야. 만성질환이 있는 다수의 간편보험 가입자는 질환의 진행 정도를 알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검사하고 약물을 복용하는데 이를 추가 검사 또는 재검사에 해당한다고 주장하는 보험사는 유병자 보험의 취지에도 부합하지 않고 보험 계약자에게 지나치게 불리한 해석을 하는 거야. 지금 내가 딱 정리해줄게. 추가 검사는 어느 하나의 검사를 한 후에 그 결과에 따라 더욱 정확한 진단을 위해 다른 검사를 받는 경우를 말해. 재검사는 어느 하나의 검사 결과를 재확인하기 위해 같은 종류의 검사를 다시 받는 경우를 말하는 거야. 즉, 평소 꾸준히 진료받는 과정에서 하는 정기검사와 의사가 의심 소견을 가지고 하는 추가 검사, 재검사는 완전히 다르게 해석해야 해. 유병자 보험은 이렇게 보험약관을 해석해야 신의직 금반언의 원칙에 해당하는 거야.